일단 요번 주는요, 이벤트가 없다 보니까 특별한 대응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은 전혀 확인이 되지 않고 있고요. 다만 비트코인에 대한 전세계 검색량은 우리가 좀 참고해 볼 필요가 있는데, 사람들의 관심이 바닥에서 엄청나게 증가하는 듯 하다가 주말을 맞이해서 이렇게 좀 꺾였어요. 그죠? 그렇다면 이런 패턴이 과거에서는 어떻게 해석이 됐는지 과거를 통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한번 관심이 늘어났다가 꺾이면 다시 바닥을 찾아가나 봐. 요렇게. 그죠? 근데 지금 현재 우리 단계가 1번인지 2번인지 3번인지 모르잖아요. 제가 봤을 땐 대략적으로 1번 정도 되는 것 같아. 2번의 경우에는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나서 어느 정도 바닥을 높여왔지만 1번 구간 같은 경우에는 관심이 늘었다가 다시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는 이런 구간이 아닌가. 그렇게 해서 총 한 3번 정도의 사람들의 큰 주목을 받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놓는 모습. 요거는 어디까지나 시세라기보다는 관심도를 기반으로, 이 관심도의 기반은 구글 이 전세계 검색량에 기반해서 사람들의 관심도가 높아지면 비트코인의 시세가 올라가고 사람들의 관심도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시세는 내려간다. 지금 어디에 있다고요? 여기에 있다고. 그죠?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바닥에서 살짝 올라오기는 했으나 여전히 사람들의 관심도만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바닥권에 있다. 즉 비트코인은 사람들의 관심도를 기반해서 추정을 해봤을 때 아직도 적극 매수 구간에 있다. 그죠? 역대 최저점과 최고점을 이렇게 박스로 한번 가둬볼게요. 그리고 가운데 기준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은 매도 구간, 아래쪽은 매수 구간. 근데 우리는 또 이렇게 안 보잖아. 이분법적 사고. 아, 조금 위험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4분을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맨 위쪽은 적극 매도 구간, 맨 아래쪽은 적극 매수 구간. 지금 우리 어디 있다고요? 여기 있다고. 어떤 구간? 적극 매수 구간. 자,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몇 가지 관점들을 이미 공유를 했습니다. 그죠? 첫 번째는 바로 타임라인을 통해서 우리가 현재의 어떤 그 비트코인의 포지션을 유추해보는 시간상으로 매수하기에 아주 적절한 시기이다 라는 거 우리가 확인을 했었고요. 두 번째로는 패턴이었어요. 그죠? 패턴은 어느 구간 확인했습니까? 2015년, 2019년. 그 중에서도 2015년은 이 코인 시장의 시가총액이 워낙 좀 큰 차이를 보였기 때문에 가장 그래도 유사한 구간인 2019년을 주로 패턴 분석을 끝냈습니다. 자, 타임라인을 통해서도 그리고 패턴 분석을 통해서도 비트코인은 아직까지도 매수 구간 그 와중에서도 적극 매수 구간에 있다. 요거 우리가 확인을 했었어요. 마지막으로 사람들의 관심도에 따르는 지금이 살 때인가 팔 때인가 이런 것들을 추정을 해볼 수 있는 사람들의 관심도, 즉 검색량에 따라서 우리가 이 추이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사람들의 관심도가 단기적으로는 빠져가는 추세 속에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적극 매수 구간에 있음을 우리가 인지할 수가 있습니다.